마쿠 실력자로서 남편인 고종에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가 이제 있는데, 이런 사람이 자기도 되고 싶었다. 내지는 자기를 명성황후랑 동일시했다. 이런 얘기가 들립니다.
음.
최후만 닮았으면 좋겠다.
음?
왜 <laughs> 갑자기 또 최후 얘기해?
왜?
명성황후 최후만 닮았으면
아,
아, 최후.
좋겠다고.
최후만.
윤 씨 부부는 명성황후 침실까지 들어갔다.
네.
이제 이 얘기 나왔죠.
음.
황후의 침실.
음, 음,
봐요.
음, 저거 뭐 훔쳐갔을 거야 분명히.
음.
미술품 같은 거를 빌려갔잖아.
음, 음, 음,
나는 이 여자가 도둑년이잖아. 빌려가서 짝퉁을 만들어 놓고 본품은 외국으로 유출, 유출을 했을 가능성도 있다. 이렇게 나는 추측을 했거든.
음.
그럴 수 있어 얘는.
음, 음.
우리가 뭐든지 상상하는 거 이상의 짓거리 하는 애기 때문에.
그 명성황후 침실 찾은 김건희가 윤석열 씨랑 단둘이 십 분간 머물렀다는 얘기도 그때 나왔고요. 그죠?
십 분 동안 뭐 했지 저기서?
네.
어.
그러니까.
십 분 동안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는 아닐 텐데. 왜냐면 십 분씩이나 제가 그 뭐, 어?
뭐 하는 거야?
왜 이러는 거야, 진짜.
왜 이래, 진짜.
아니 뭐 했는데, 야, 십 분 동안 어떤 그 무속적인 걸 했다는데 왜 둘이서 다른 거 상상하고 있지?
상태가 너무 안 좋아.
이것도 이상하네. 노영희하고 최진봉이가 이렇게 음탕, 음란마귀가 있는 거야?
음, 난 약간 음란마귀가 좀 있어.